이 차량은 2003년 이스타나 12인승입니다. 이스타나 12인승이고요. 굉장히 귀한 차죠. 이런 거 뭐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전혀 감가가 되지가 않고요. 굉장히 귀한 차예요. 범퍼에 이런 흠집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감가랑은 무관하고 이렇게 라이트가 파손돼 가지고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쪽도 뭐 다 파손이 됐고요. 쌍용의 이스타나 수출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수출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볼게요. 외관도 뭐 깔끔하네요. 이런데 뭐 부식이 있긴 하지만 전혀 상관없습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자, 밑에 스텝을 한번 보면 스텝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좋네요. 이 이스타나는 일단 뭐 외관도 중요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이 스텝입니다. 스텝 and 쇼바 잘 터져요. 아주 부식이 잘 나고, 여기 보면은 트렁크에도 이렇게 부식이 돼가지고 좀 약간 좀 너덜거린다고, 너덜거리는 뭐 그런 상태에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쫙 그냥 부식이 났다. 근데 트렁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A급이네요. 스포일러도 달려 있고요. 범퍼 뭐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감가 안 해요. 트렁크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슬라이드 도어 쪽인데, 이게 슬라이드 도어 쪽인데 부식이 나가지고 이렇게 다 부식이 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여기 휀다도 부식이 나 있고요. 이제 이런 것들, 이스타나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 이제 이런 것들이죠. 부식, 이런 하부 부식들, 자, 하부 부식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다, 좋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스타나는 뭐 일단은 외관은 수리가 가능한데 가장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이 안에 보시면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 안에 보면 이쪽이 저렇게 부식이 나가지고 쇼바가 다 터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 감가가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 부분도요. 여기 보면은 이 부분도 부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다 쇼바까지 부식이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가예요. 감가가 많이 됩니다. 저런 식으로. 뒷쇼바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앞쇼바 한번 볼게요. 앞쇼바 보면은 앞쇼바는 뒷쇼바에 비해서 굉장히 양호하네요. 거의 양호한 게 아니라 안 터졌네요. 앞쪽 쇼바는 여기가 원래 좀 안 좋으면 여기가 다 터져야 되는데, 얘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건 또 감가가 안 되겠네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반대편을 살펴볼게요. 반대편 쇼바.
자, 이 뒤쪽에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쪽이 쇼바가 이쪽이 굉장히 부식도 없고 깔끔합니다. 이 이스타나가 사실 이 부식 때문에 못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뒤에 쇼바 이 안쪽에 이쪽에 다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저기 부식 나가지고 다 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제 여기 이쪽에 거대 구멍 블랙홀이 하나 있네요. 저런 식으로 쇼바가 이제 다 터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간단해요. 이스타나는 쇼바가 터졌냐 안 터졌느냐, 뭐 거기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나뉘곤 합니다. 이 전체적으로 유리가 이렇게 다 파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 유리가 금가져 있고, 유리값은 빼야겠죠? 자, 문을 열어 가지고, 문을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어 가지고 보면은 3P라고 적혀있죠? 3P167957. 근데 이 3P 중에 3이 2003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26만. 잠시 후 한번 탑승을 해가지고 전체적인 컨디션을 좀 봐야겠어요. 자, 트렁크를 열어서 또 뒤쪽을 한번 보고요. 역시 광활하네요. 이 외국 친구들이 이스타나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 광활한 실내 때문에 굉장히 좋아합니다. 스타렉스랑은 완전 천지 차이죠. 프레지오랑도 프레지오 15인승보다도 훨씬 더 광활해요. 보시면은 스팟 자국들이 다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혀 무사고임을 알 수가 있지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스타나는 이제 이 뒷부분이 이렇게 다 썩습니다. 이 안 썩는 차들이 거의 대부분 없어요. 이렇게 다 썩어요. 고무를 떼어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썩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원래 썩어요. 차 자체가 물이 이쪽으로 고이기 때문에 막 다 뜯으면 원래 썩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자, 이쪽도 전혀 사고가 없는 모습을 알 수가 있고요. 실리콘이 아주 굉장히 깔끔하게 발라져 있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자, 성인이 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있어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깔끔하다기보다는 굉장히 넓네요.
No, sorry.
오, 자, 일단은, 저거 뭔가 득템의 냄새가 나는데, 여러 가지 잡다구리한 집기들이 좀 있고요. 뭐야 이거? 아, 후레쉬네요. 방금 제가 여기서 핸드폰을 본 것 같은데 설마 핸드폰이 있는 건 아니겠죠? 젠장. 핸드폰 케이스네요. 자, 일단 중요한 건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 물론 제가 저 핸드폰을 찾아가지고 제가 먹겠다는 게 아니라 주인을, 차주를 돌려드려야겠죠? 당연히. 자, 한번 탑승을 해가지고. 아, 문 안 열리네. 괜찮습니다. 문이 이거 안 열려도 돼요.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이스타나라는 게 중요한 거지. 자, 가죽 시트 다 찢어졌지만 괜찮습니다. 이스타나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일단 키를 켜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굉장히 좋네요. 야. 이쪽에서 이 풍기는 이 육중한 엔진음, 굉장히 좋아요. 좋습니다. 아, 뭔가 이게 사실 외제차랑 거의 진배 없죠. 이 외제차랑 진배 없습니다. 이 쌍용이 벤츠 엔진 갖다가 만든 거라서 차가 굉장히 튼튼하고 좋아요. 좋습니다. 이 외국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어요. 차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 좋고요. 뭐 쓰레기가 이렇게 너접스럽게 있긴 하지만, 아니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이 차를 샀다는 게 중요한 거지. 여기 어딘가에 보면 또 100원짜리랑 뭐 여러 가지 득템거리들이 있을 법 하긴 한데, 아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붙였네요. 어? 득템 가나요? 이런데 보면 흔히들 동전을 넣고, 동전이 좀 있나요? 뭔가 있을 것 같긴 느낌이 나긴 나는데, 아, 사기당했네. 아, 동전이 아니네요. 아, 어이가 없네. 아, 어이가 없네요. 저 100원짜리인 줄 알았더니 이상한 무슨 쇠조각이야. 또 당했습니다. 또 당했어. 당했네요. 자, 시동 끄고요. 키로수는 26만. 이거 수출 금액 되게 좋아요. 수출 금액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단 창문을 좀 열고, 창문을 다시 열고, 문이 제대로 안 열리기 때문에 창문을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다시, 뭐 여러 가지 방향제들이 있고요. 뭐 자동차 방향제, 이거 돌아가네. 아이, 자동차 방향제 있고, 뭐 룸밀러 있고, 20 룸밀러인가요? Auto off 기능을 보니까 20 룸밀러 같기도 하고요. 아, 정말 광활한 대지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차량입니다. 아, 정말 좋아요. 이스타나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저기 뭐 하나 또 있긴 한데 저거 뭐야, 텐트인가? 아, 저 텐트는 제가 나중에 득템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텐트인가? 진짜.
오, 텐트래요. Oh my god. 이거는 뭐 차주가 버린 거니까 제가 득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터치 텐트 같은데, 원터치. 자, 어쨌거나 자, 타이어 후렘 쪽에도 부식이 전혀 없는 2003년 이스타나 12인승이었습니다. 아, 정말 좋아요. 아주 좋네요. 이쪽도 한번 열어보면 부식이 없겠죠. 아하, 역시 퍼펙트한 차네요. 자, 2003년 이스타나 차량이었습니다.